어떻게 하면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을까? 살면서 우리는 수많은 결정을 내린다. 아침에 뭘 먹을지부터 이직을 해야 할지, 결혼을 해야 할지, 심지어는 지금 이 결정을 미뤄도 될까 같은 결정까지. 하지만 우리는 종종 후회한다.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조금만 더 생각해 볼걸. 이 선택이 맞는 걸까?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더 후회 없는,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을까? 첫 번째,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사실을 보라. 감정이 강할수록 이성은 약해진다. 로버트 그린. 급할수록, 감정이 강할수록 우리는 실수를 한다. 화가 났을 때, 불안할 때, 기쁠 때도 마찬가지다. 기분이 좋을 때는 손해보는 결정을 쉽게 하고, 기분이 나쁠 때는 과도하게 보수적인 결정을 내린다. 그래서 중요한 결정은 감정이 가라앉은 후에 해야 한다. 감정이 아니라 사실을 보고 결정하라. 이 결정의 장점과 단점, 숫자와 데이터를 살펴보라. 이 감정을 느끼지 않는다면 나는 같은 결정을 내릴까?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두 번째, 작은 결정부터 훈련하라. 결정하는 습관이 결국 인생을 만든다. 토니 로빈스. 우리는 결정이 어렵다고 느낄 때 결정을 미루거나 남에게 맡긴다. 하지만 결정은 연습할수록 좋아진다. 오늘 점심 메뉴부터 일과의 우선순위까지 작은 결정부터 스스로 내려보라. 하루에 몇 번씩 스스로 선택하는 훈련을 하면 큰 결정을 내릴 때도 덜 흔들린다. 결정하는 순간 이 선택이 내 미래에 어떻게 영향을 줄까? 생각해보는 것도 도움이 된다. 세 번째, 최악의 시나리오를 생각해보라. 두려움을 없애는 가장 좋은 방법은 최악을 상상하고 대비하는 것이다. 세네카. 결정을 내릴 때 가장 큰 장애물은 두려움이다. 이렇게 했다가 망하면 어떡하지? 이 선택이 잘못되면 어떡하지? 그런데 정말 최악의 경우를 떠올려 보라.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이 최악의 상황을 감당할 수 있을까? 대부분의 경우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보다 현실은 덜 심각하다.
만약 정말 감당할 수 없다면 그때는 결정을 다시 생각해 보면 된다. 네 번째, 결정을 내린 후에는 후회하지 말라. 한 번 결정했으면 뒤돌아보지 마라. 나폴레옹. 선택을 하면 우리는 필연적으로 포기하는 것이 생긴다. 하지만 가장 나쁜 것은 결정을 내리고도 후회하는 것. 후회한다고 결과가 바뀌는 것도 아니다. 중요한 것은 그 결정을 최선으로 만드는 것. 결과가 안 좋으면 거기서 배우고 다음 결정을 더 잘하면 된다. 내린 결정을 후회할 시간이 있다면 그 결정을 더 나은 방향으로 만들 방법을 찾아라. 다섯 번째, 완벽한 결정은 없다. 완벽한 결정을 기다리면 결국 아무 결정도 못하게 된다. 리드 호프먼. 우리는 완벽한 선택을 찾으려 한다. 하지만 완벽한 결정은 없다. 중요한 것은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의 결정을 하는 것. 백 퍼센트 확신이 드는 순간은 오지 않는다. 칠십 퍼센트 확신이 들면 결정할 때다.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실행하면서 채워나가면 된다. 결정하지 않는 것이 가장 나쁜 결정이다. 오늘의 결론은 첫 번째, 감정이 아니라 사실을 보라. 두 번째, 작은 결정부터 연습하라. 세 번째, 최악의 시나리오를 생각하라. 네 번째, 결정을 내렸다면 후회하지 마라. 다섯 번째, 완벽한 결정은 없다. 결국 삶은 선택의 연속이다. 우리가 내리는 결정들이 우리의 미래를 만든다. 그러니 당신은 오늘 어떤 결정을 내릴 것인가?